2024년 6월 김경문 감독이 한화 이글스에 부임했다. 그가 가장 먼저 한 일은 김민호를 타격 코치로 영입하는 것이었다. 김민호는 두산 시절부터 함께했던 코치였다. 하지만 팬들은 우려했다. 김민호는 디테일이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아왔고 어디를 가든 물타선을 만들었다. 2025년 시즌 우려는 현실이 됐다. 3월 25일 LG전 0-5 완봉패, 3월 26일 LG전 또다시 0-4 완봉패, 4월 6일 삼성전 0-10 영봉패, 27타자로 끝난 굴욕적인 경기였다. 27타자로 끝나는 건 퍼펙트 경기에서나 나오는 타자수다. 어떻게 된 걸까? 8회 4번 타자 문현빈의 안타로 퍼펙트 게임의 수모를 간신히 벗어났지만 5번 타자 노시환이 병살타를 치면서 결국 9번 타자까지 딱 3번씩만 타격했다. 한화의 타선은 LG 염경엽 감독의 슬래시 라인과 비슷해졌다는 조롱까지 들었다. 팬들은 외쳤다. 김민호 타격 코치를 교체하라. 하지만 김경문은 믿음을 강조했다. 선수들이 언젠가 터질 것이다. 기다려봅시다. 2025 시즌 투수력은 1위지만 공격력은 4위를 차지했다. 믿음과 고집은 한 끗 차이, 결과가 그 차이를 만든다.